안녕하세요. 카라반 캠핑카를 위탁 전문 판매하는 필카라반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이제 아드리아, 따리아, 그 중에서 아드리아 아도라 오둘둘 유피라는 모델인데요. 십칠 년식입니다. 어, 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장에서 이제 차주분이 별장이 있으신데 그 별장에 그냥 카라반을 한 대 더 놓고 이렇게 생활하셨기 때문에 어디 이동하고 그런 카라반이 아니고 그냥 한 곳에 정착되어 있던 그런 카라반이고 관리도 아주 꼼꼼하게 잘 돼 있네요. 그럼 저와 함께 꼼꼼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왔고요. 이제 출입문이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메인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바로 옆에는 이제 알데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바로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옵션으로 또 무버가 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U자 테이블로 이런 식으로 좀 들어가 있고요. 전면이 이제 삼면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어, 아드리아 아도라 이제 오둘둘 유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카이뷰 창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어, 이런 부분도 조금 칭찬해 줘야 될 부분 같은데요. 이렇게 인조가죽으로 이렇게 감싸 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조명을 이렇게 해놨던 부분, 이런 부분 아주 좋습니다. 자, 옆에도 이제 상부 수납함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 있네요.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주방이 아주 큽니다. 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도 하부 수납함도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상부 가스레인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어 제가 봐서는 이제 도마 같은데요. 이제 싱크볼 위에 덮개가 이렇게 도마로 또 들어가 있고, 이렇게 싱크볼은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 있네요. 자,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설명 한번 드렸죠. 여기 아드리아 아도라 오둘둘 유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팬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음식물 냄새 같은 거를 쭉 빨아당길 수 있게끔 또 돼 있네요. 자, 그 바로 위쪽에는 이제 상부 수납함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돌아보시면 출입문 바로 옆쪽에 보시면은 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티비 거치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티비 거치대가 있으니까는 뭐 티비만 하나 설치하시면 되겠죠. 그런 부분들은요. 이쪽에 보시면은 또 이제 버튼들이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이렇게 작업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하부 수납함 이런 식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곰발바닥 같은 거, leveler, 그리고 웰 호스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 있네요. 자, 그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옷장이 들어가 있고요. 옷장도 아주 아주 큽니다. 자, 한번 제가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자, 옷장을 열어 보시면은 이제 태양광 펜, 태양광 이제 컨트롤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알대 보일러 이렇게 여기 부동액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위쪽도 당연히 옷장이니까는 옷걸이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이제, 이제 부엌 옆에 자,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도 아주 아주 큽니다. 이제 대포도 들어가 있어 가지고 용이하게 잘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메인 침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인 침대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제 창이 하나 있고요. 바로 옆쪽에 보시면은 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 위에도 이렇게 상부 수납함, 수납할, 수납할 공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위쪽에도 보시면 조명도 그냥 이렇게 불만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인조 가죽을 이렇게 감싸 가지고 또 아주 고급스럽게 이런 부분 아주 좋습니다. 자, 위쪽에도 이제 선반을 놔둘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또 돼 있고요. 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돌아보시면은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이제 캠핑 가셔가지고 이렇게 뭐 아름다움을 지속할 수 있게끔 이렇게 화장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부분 아주 좋습니다. 자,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로 들어가 보면은 자, 샤워할 수 있는 이런 공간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기 들어가 있고, 자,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이제 잡아 당겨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세면대가 또 나오고, 자, 들어가라 이 녀석아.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화장실 일 보시는데 아무 지장 없게끔 돼 있겠네요. 자, 그 바로 위쪽에도 이렇게 조명이 또 들어가 있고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아드리아는 이런 사소한 부분 수건걸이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이제 말씀드립니다. 자, 그 옆에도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호스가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 있네요. 자, 옆에도 창이 또 들어가 있고요. 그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샤워 커튼이 이런 식으로 또 들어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소파 쪽을 제가 조금 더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소파 쪽은 원래 이렇게 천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쪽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조 가죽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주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 부분 아주 좋네요. 그리고 이제 테이블도 이렇게 레바를 이쪽에 보시면은 레바가 있으니까는 레바를 내려가지고 내려주시면은 또 침대로 또 만들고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아도라 오돌돌 같은 경우에는 레이아웃 구조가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부엌 쪽인데, 부엌 쪽에서 이제 뭐 설거지를 하거나 하시면은 이제 사람이 지나가고 하면 엉덩이가 부딪히는데, 아도라 오돌돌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면적이 아주 아주 넓습니다. 이 부분 아주 좋네요. 자, 오늘은 이 친구를 만나보았는데요. 이제 이동하고 그런 카라반이 아니고 한 곳에 정박되어 있던 카라반이고, 그리고 신차 컨디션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대신 옵션이 조금 부족하다는 부분이 있는데, 근데 그만큼 또 가격도 대신 저렴하게 나왔으니까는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희 필카라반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필카라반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